좀 퍼졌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을 공감을 갖도록 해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2003년부터 등급 계란은 홈페이지에서 이력 정보를 제공하고 있고, 이렇게 계란 자체에도 판정과 일련 번호가 다 있습니다. 날짜와. 그래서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여기에서는 포석입니다. 사실은 일본, 한국, 미국, 그리고 요 스탠다드가 우리나라 스탠다드 3, 2, 1, 1플, 1, 2 플러스 이렇게 형성되는데, 우리나라 1등급은 4, 5번에서 일본의 2, 3등급. 근데 일본은 비교하기 위한 거고요. 어떤 계량 속도의 차이를 둔 거일 뿐이고, 실제는 미국과 비교한 겁니다. 한국과 미국은 1등급인데 주로 프라임입니다. 미국의 2.4% 정도가 출연하고 있고, 근데 양적인 측면에서는 우리나라와 차이가 있겠죠. 초이스. 그래서 주로 초이스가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거고, 이 초이스 등급이 우리의 2, 3등급과 경쟁을 하는 이 구도다라는 거를 미리 살펴본 겁니다. 왜? 조지방 함량이 절대적일 수는 없지만 조지방 함량, 그러니까 이 근내지방도가 소비자에게 호소하는 면이 충분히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한 기본을 여기서 다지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산지소가 하락에도 불구하고 소비자 가격이 떨어지지 않는 유지한 현상에 대한 설명할 때 이 부분이 도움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가격이죠. 우리가 어떤 제품을 가져올 것인지에 대해서 살펴봤다면, 가져온 제품의 가격을 줄이기 위한 노력과 어떤 가격으로 판매하는 가격, 그래서 나의 이윤을 창출하는 것, 그걸 살펴보는 겁니다. 가격은 가져온 가격, 영업하는 비용에다 이익을 붙인 가격이 가격이 되는 거고요. 팔고자 하는 가격과 사고자 하는 사람들의 이 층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게 가격이죠. 나는 얼마에 팔 거야 라고 파는 사람이 정하는 게 아니라 시장에서 팔릴 수 있는 가격을 설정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설명을 해주고요. 여기서 잠깐 환기하는 겁니다. 사실은 대형마트와 어떤 지금 주로 온 정육점 사장들, 그러니까 중소규모의 영업자들 간에 이슈화되고 있는 부분들, 지역에서 지금 조례 제정해서 일요일 휴무일을 정하겠다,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공감을 조금 살짝 갖고자 살펴보는 부분이죠. 살짝 언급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가격은 타켓에 따라 다르다. 그러니까 주로 시장에서 고소득자가 있고 주로 먹는 부위가, 주로 찾는 부위가, 아니면 어떤 가격층을 형성해도 팔리는데 본인이 팔고 싶은 가격으로 판다, 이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주로 누가 사는지에 따라서, 그리고 어떤 사람이 어떤 연령층이 사는지에 따라서 가격이 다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혹시 외국인이 우리 지역에 있다면 삼겹살을 가장 좋아한다니까, 삼겹살에 대해서 알릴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소비자 심리 형성하는 가격은 브랜드를 판매하는 어떤 명성, 그렇죠. 그리고 999라는 어떤 숫자에 대한 싸다라는 인식을 주는 거, 이런 어떤 가격 체계가 있고요. 이 부분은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실제 IMF 당시에 뚝 떨어졌던 어떤 민간 소비의 어떤 그 체감도가 현재 0에 근접하고 있어서 다행이긴 하지만 하향하고 있다라는 부분, 그리고 EU가 갖고 있는 어떤 해소되지 않은 부분, 금융위기가 아직도 소비자 지갑을 열기에는 좀 힘들 수 있다는 면이고요. 오히려 이렇게 상승 곡선이라면 좀 더 나을 수도 있는데, 이런 부분을 전반적인 시장 분위기를 알고 판매 활동을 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은가라는 어떤 부분입니다. 할인은 그래서 내가 이제 많은 물량을 대량으로 띄워봤을 때 일단 비용이 또 구입 비용이 좀 떨어지겠죠. 그 부분을 대량으로 판매할 수 있을 때 그 할인 비교하는 거, 그리고 현금 할인이라고 해서 갔을 때 99 떨어진다거나 아니면 좀 더 친분이나 이런 부분을 이용해서 현금 할인 부분들, 그리고 계절적인 요인들, 특히 지금은 대학교 OT 때잖아요. 이제 지났겠네요. 3월이니까 이제 MT 갈 텐데, 대학생들한테 삼겹살 한 판씩 홍보했을 때, 그리고 한 판을 진공포장해서 주고 좀 더 잘리기 좋게 줬을 때, 절대 잘라주면 맛이, 직접 가서 잘라 먹는 것보다 맛이 덜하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어필하면 정말 맛있게 먹고 오면 다시 온다는 겁니다. 이런 걸 좀 더 얘기해 주라는 거죠. 리베이트는 넘어가고요. 자, 산지 속감에도 불구하고 소비자 가격이 유지되는 현상에 대해서 한번 보면, 축산물은 유통 과정 중에 반드시 도축 포장 처리 과정을 경유해야 합니다. 이 부분을 줄이겠다라는 게 어떤 정부가 추진한 폐커고요. 그리고 추가적인 경로, 그러니까 우시장, 중간 가축거래상을 거치면 각각 5만 원 정도가 붙는데 비용이 당연히 올라가겠죠. 또 포장 처리 다음에 중간 유통상인을 많이 거칠수록 마진이 붙잖아요. 그런 비용이 올라갑니다. 쇠고기 소비자 가격은 백화점, 대형 할인점, 조합, 정육점 순으로 높고요. 이 부분은 백화점이 가진 브랜드의 어떤 가치는 빼고 일단 규모 면에서 간접비, 즉 점포 유지비, 인건비 등이 높기 때문에 높을 수밖에 없다라는 기본 구조입니다. 네, 그리고 농협 같은 조합, 그리고 정육점 순으로 높은 경향이고요. 자, 이 부분은 칠판으로 간단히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가격은, 쇠고기의 가격은 이렇게 결정되죠. 수요와 공급 간의 가격이 결정되는 건데, 우리나라 시장은 딱 잘라서 이렇게 됩니다. 지금 현재 호주일 거고 미국일 거고 뭐 앞으로 캐나다산이 될 거고, 이렇게 50% 시장이 이미 형성돼 있고, 이 한정된 시장이 가격의 어떤 결정력, 그러니까 가격 경쟁력으로 밀고 나오죠. 그래서 점점 줄어들 수 있는 여지를 갖고 있다는 거죠. 이런 상황을 좀 이해하시고, 그런데 우리나라 품질고급화가 이미 어느 정도 수준이 돼서 1등급 이상이 62% 정도, 즉 30% 정도 시장, 반에서 30% 정도 시장을 형성하고 있고, 1등급 이상은 판매가 그러니까 고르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지하고 있는 층이 있습니다. 팔리는 층을 꼭 갖고 있고요. 수입육과 경쟁했을 때 항상 이길 수 있는 가격 결정력도 갖고 있죠. 경쟁력을요. 그리고 나머지 20% 시장이 2등급인데, 아까 살펴봤죠. 2등급과 이 미국산과의 어떤 그 구매지망도나 어떤 그런 부분들의 경쟁을 계속하는데 한계가 분명합니다. 사실은 사료값이 우리나라가 높기 때문에 2등급이 수입육만큼 가격이 똑같이 타질 수는 없죠. 이런 시장에서라도 판매를 하고 어떤 한우가 가진 어떤 가치, 인식 이런 부분으로 시장을 형성하고 있죠. 이런 시장에서 공급량, 즉 생산량이 늘어나게 된다면 우리 시장은 이미 50% 밑으로 있어요. 여기에서 1등급 이상만 나왔다면 상관이 없고 이 시장이 커질 수도 있겠지만 그렇진 않겠죠. 이 한정된 시장에서 공급이 늘면 이걸 가져오는 중간 과정에서는 네가 안 팔아? 그러면 아, 딴 데 가지? 이런 어떤 속성이 발생한다는 거죠. 왜? 돈에 따라 움직이니까요. 그래서 얘는 공급량이 많아지면 사는 사람이 떨어지죠, 가격이. 그런데 이 사람들은 왔을 때 이 부분이 지지를 하고 있는 기본 속성에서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가격층이 절대적으로, 그리고 얘는 얼마만큼 떨어질 수 없는 여지가 있죠. 사료값이나 어떤 생산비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유지가 되고 있지 않는가라는 게 골자입니다. 네. 저는 그렇게 봤고요. 제가 이해한 게 맞을 것도 같은데 아무튼 좀 더 고민을 해보고 좀 더 가격 결정 구조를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설명하는 겁니다. 산지 가격이 이렇게 됐다. 좀 더 필요하다면 설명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FAO 자료인데요. 다른 나라, 그러니까 빨간색은 일본이고 굵은 파란색은 우리나라입니다. 쇠고기고요. 많이 변동이 크죠. 근데 다른 나라는 고르죠. 이게 참 시장 상황인 것 같아요. 외국이 왜 우리나라에 들어오려고 하는지, 일본에 판매하려고 하는지 여기서 보이는 것 같고요. 그만큼 시장 불안 요인이 수급 상황이 안 좋다라고 볼 수도 있죠. 그래도 여기서 보면 우리나라는 일본에 좀 판매했으면 좋겠다. 거의 2배 차이잖아요. 그리고 이런 나라에서 들어오겠죠. 물론 이 20개국은 통상국입니다. 주요 수출입국이고 교역국입니다. 그래서 한번 그 나라들로 한번 뽑아본 거고 그런 상황을 한번 설명을 해보면 되는 거고요. 돼지고기는 좀 더 복잡한데 여전히 일본이 높고 그래서 일본 시장에 수출하는 게 좋다라는 부분이고 우리나라죠. 러시아가 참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러시아를 한번 강조해봐도 좋지 않을까? 시장이 커지고 있어요. 그리고 닭고기도 러시아가 괜찮던데요. 아무튼 우리나라 좀 비슷하게 그리는 필리핀인데 필리핀은 좀 고르죠. 층이 가격대가 많이 변동폭이 약해요. 그래서 오히려 지금 많이 커진 어떤 러시아도 괜찮지 않나. 파라과이가 엄청 높고 그런 부분을 한번 그러니까 너무 전문적이지 않게 그냥 설명을 하는 거고, 이 부분은 실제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일부가 본인이 소를 사다가 내시는 분이 있을 때 이 부분을 좀 알 필요가 있다. 전국과 어떤 각 지방에 본인이 어디다 내음에 따라 이 수치 가격이 달라진다라는 부분입니다. 굵은 보라색이죠. 그리고 그 가격은 1차 부산물, 머리, 족, 내장, 가죽 이 가격에 따라서 결정이 된다라는 부분으로, 물론 도축비까지 들어가서요. 그런 부분을 설명하는 거고, 돼지고기죠. 그래도 많이 고르죠. 부분육 도매 시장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유통 중간 과정을 거치지 않고 바로 부분육을 추구하고 싶다면 이 부분육 도매 시장을 이용하는 것도 좋을 것 같다라는 부분, 그리고 우리가 등급판정 통계 실시간적으로 공개를 하고 있기 때문에 활용할 만하다라는 거. 실제 시장은 이렇게 부분육이, 그래서 부분육 등급 표시 확인을 이렇게 저희 기관이 해주니까 품질공정 지정업체와 꼭 거래하시면 품질은 보장된다라는 부분을 강조하는 겁니다. 도매시장 상장은 이렇게 이 부분에 대해서 11%가 됐다고 가격 결정력이 약화됐냐, 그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아닌 것 같고요. 왜냐하면 시장에서 자율적으로 거래되는 데 있어서 기본 양만 갖춰진다면 그 경쟁에서 가격이 결정되니까 아무튼 이 부분은 좀 더 고민이 많이 필요한 부분이고요.
네, 넘어갈게요. 필요하다면 설명을 하시고, 닭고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참 재밌는 그림이고 유일하게 가격조정위원회에서 결정 내리는 닭고기 가격인데 축산물 중에 유일하죠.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일률적으로 돼 있고, 실시간 중개현황입니다. 그래서 등락폭을 알 수 있고 어디에 팔았을 때 어디에서 취급하는지를 잘 알 수 있습니다. 우유, 이 부분은 어떤 보도가 된 내용을 제가 한번 캡처한 건데, 우유 판매업, 우유 그러니까 종사자가 있다면 좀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지역별 억대 연봉 농민 현황인데, 경북이 월등하고 그래서 지원이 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억대 연봉 농민도 많아지고 있다라는 부분. 자, 이제 유통입니다. 어떤 제품을 어떤 가격으로 구입해서 얼마만큼 붙여서 팔 것인지를 봤다면, 이제는 유통 어떻게 줄일 거냐, 어떤 장소에서, 그러니까 어떤 경로를 줄여서 소비자에게 갈 것인지에 대한 겁니다. 이건 정말 저는 그냥 보시라고 이렇게 잠깐 잠깐 해주고 넘어가요. 그러니까 채널이 어차피 축산물 기본적으로 다 아시는 분들이라서 기본 채널들을 다 아세요. 그래서 여기서 예전에는 제조업자가 매우 강했다면 이제는 소비자가 강하다는 거 다들 잘 아실 거고, 그 부분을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작년 2010년 자료입니다. 농가에서 바로 출하하는 거, 조합, 식육포장소에 정육점 거치는 부분을 좀 더 살펴보는 거고, 이 정육점의 27.3%가 돼지고기의 8.3%와의 차이가 바로 이 시장이 아직은 굉장히 좋다. 농가에서 유통을 하시는 정육점 사장님들이 중간 유통을 하는 소를 사다가 내는 분들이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구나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렇게 좀 이해하시면 되고, 농협이 53.3%, 이 부분에 농협도 있고 조합이 여러 있겠죠. 영농조합법이. 하지만 농협이 기본 물량을 차지한 걸 볼 때 2015년 50% 정도 유통을 하겠다. 기본 인프라를 갖추어져 있는 부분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올해는 요걸 한번 완성해 보려고 합니다. 돼지고기고요. 필요하다면 설명하시고, 유통업체도 이렇게 많다. 그리고 442다, 83이다, 조합이 이렇게 돼 있고 이런 부분들을 쭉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부분이 이거는 사실은 계란 쪽은 많이 강조가 안 되죠. 넘어가고, 그래서 우리나라 쇠고기 산업이 어디 위치냐, 그리고 시장이 계속 커질 거냐라는 부분을 비교해 본다면 이 위치는 각각 중요도 하겠지만 이 위치는 언급을 잘 안 하고 그냥 보시게 하고, 0.4%, 1% 이게 의미가 크지는 않거든요. 근데 소비량은 이 지육 기준, 미 농무성의 기준으로 다른 나라 비교한 게 지육 기준이기 때문에 이걸 쓴다라는 걸 좀 언급하시고, 정육량과 데이터가 틀리니까요. 지육 기준으로 쓰고 우리나라가 27위다.
그래서 주로 보는 미국, 뭐 캐나다, 예, 얼마만큼 더 신장할 것인지 좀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돼지고기 12, 이미 많이 먹고 있는 부분이죠. 근데 양적인 부분이 아직 차이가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자, 닭고기입니다. 왜 닭고기가 3배 이상 커질 것인지 여기서 알 수 있어요. 양도 양이지만 이 먹는 양이요. 닭고기가 가진 어떤 백색류, 그리고 웰빙, 그리고 한 개체를 조금은 저렴하게 먹을 수 있잖아요. 요리도 다양하고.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얼마만큼 커질